다가오는 사월 이십육일 제이십구 대 대한치과의사협회장 선거. 보다 나은 치과 경영 환경과 치과 정책의 대안을 찾는 치과 미래정책 포럼의 대표. 정책 콘서트와 지역순회 정책 토론회를 통해 치과계가 안고 있는 문제를 풀어갈 역량을 보여준 사람.
의료 영리화가 진행되면 거대 자본이 동네 의원의 존립기관을 뿌리채 흔들어 놓게 되고 그 결과 공공의료 체계 전반이 무너져서 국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치과의사 신성공시대를 이끌 김철수 후보입니다. 미래에 대비하는 정책 비전을 세우고 총력 체제로 동네 치과 경영 개선을 지원할 수 있도록 협회의 체질을 바꿔야 합니다. 개원의 일일구 프로그램 수립, 협회장 직선제 도입, 치대 정원 감축, 보험수가 현실화 및 제도를 개선해야 합니다. 회원이 주인이 되고 모든 의견들이 자유롭게 소통될 수 있도록 귀를 열고 발로 뛰겠습니다. 개혁은 현재와 미래를 잇는 발판입니다. 패러다임의 변화와 개혁이 필요합니다. 이제 염려 놓으셔도 됩니다. 개혁의 선두에서 김철수 회장 후보와 함께 대한치과의사협회를 이끌어갈 세 명의 부회장단 후보가 있습니다. 김성우, 전영찬, 최우창 부회장단 후보. 모두 개원의들이 겪고 있는 현실을 잘 아는 분회 회장 출신의 치과의사들입니다. 아파본 사람만이 그 아픔을 압니다. 가혹한 치과계의 오늘을 그만큼 앞장서서 바꿔갈 것입니다.
경쟁이 치열해 살아남기가 쉽지 않다 보니 사나흘에 한 곳꼴로 문을 닫는 곳이 나오고 있습니다.
회원님들, 지금 큰 일이 벌어진 거 아십니까? 우리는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현 집행부가 병원급 이상의 의료기관에서만 전문 과목을 표시하게 하는 의료법 칠십칠 조 이 항의 개정안과 전문 과목을 표시한 치과의원은 전문 과목에 해당하는 환자만 진료해야 한다는 칠십칠 조 삼 항을 삭제하는 개정안을 추진한 거 아시죠?
어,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군요. 국회 검토 보고서는 칠십칠 조 이 항은 위헌 소지가 있다는 이유로 반대, 칠십칠 조 삼 항을 없애는 것은 찬성을 했단 말이죠. 결국 현 집행부가 내놓은 칠십칠 조 이 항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칠십칠 조 삼 항 삭제안만 통과될 위기에 처해 있는 거죠. 만약 그렇게 될 경우 어떻게 될지 생각해 볼까요? 전문의는 일 차 기관에서 전문 과목을 표방하면서도 진료 과목에 제한을 받지 않게 되니까 전문의라도 모든 진료 과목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럴 경우 환자들은 전문의 의원으로 몰릴 것이고 반대로 동네 치과 의원엔 환자가 줄게 되는데 결국엔 동네 치과만 문을 닫게 되겠죠? 집행부가 추진한 이언주법이 아니더라도 문을 닫는 개원수는 해마다 증가되고 있는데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이언주법이 이대로 진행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단언컨대 자살골입니다. 오늘은 남의 일일지 몰라도 내일이면 내 얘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앞으로 치과계에 불어닥칠 광풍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 명심 또 명심해야 합니다. 나를 위하고 가족을 위하고 나아가 치과계를 일으켜 세우는 일, 그 시작은 과연 무엇일까요?
회원님들의 운명을 벼랑 끝으로 몰고 간 현 집행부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를 사수하고 동네 치과의 이익을 대변하는 김철수 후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확실한 선택. 지금부터 김철수와 함께 행복한 치과 만들기의 즐거운 동행이 시작됩니다.